안녕. 오늘의 읽을 동화책은 하늘로 두둥실 구름이 되었어요. 예요. 한번 읽을 건데 잘 들어줄 수 있죠? 약속. 그럼 난 이만 가볼게요. 안녕. 하늘로 두둥실 구름이 되었어요.
숲속 작은 연못 하나가 있었어요.
이곳은 너무 심심해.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말이야.
바깥 세상은 어떻게 생겼을까?
연못 속 아기 물방울들은 바깥 세상이 무척 궁금했어요. 한 번은 양떼들이 물을 먹기 위해 연못가로 왔어요.
야, 저 하얀 털 좀 봐.
무척 포근해 보인다.
나도 저런 털 가졌으면 좋겠다.
아기 물방울들은 양들의 하얀 털이 너무도 부러웠어요. 어떤 날은 푸드덕 하늘을 날아오르는 새들도 보였어요.
와, 저 깃털 좀 봐.
나풀나풀 참 아름답다.
나도 저렇게 하늘을 날 수 있었으면.
물방울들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런데 며칠 동안 뜨거운 햇볕이 연못 위를 내리쬐었어요. 그러자 연못 속 아기 물방울들에게 변화가 생겼어요.
어? 내 몸이 점점 가벼워지잖아.
자꾸자꾸 둥둥 떠오르네.
야호, 나도 하늘로 높이 올라간다.
아기 물방울들은 바람을 타고 하늘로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곳에는 다른 곳에서 올라온 물방울들도 많이 모여 있었어요.
너희들은 어디서 왔니?
우리들은 머나먼 바다에서 왔단다.
우린 저 산 너머 강에서 올라왔어.
아기 물방울들은 반갑게 악수를 했어요.
우리 함께 올라가자.
그래 그래.
아기 물방울들은 손을 맞잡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하늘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점점 더 추워졌어요.
아이, 추워라.
꽁꽁 얼어버릴 것 같아.
아기 물방울들은 오들오들 몸을 떨었어요. 하늘 높이 올라간 물방울들은 이미 얼음 알갱이로 변했어요. 그때 아기 물방울 중 하나가 말했어요.
얘들아, 좋은 수가 있어.
그게 뭔데?
우리끼리 서로서로 껴안으면 훨씬 덜 추울 거야.
맞아 맞아. 그게 좋겠다.
아기 물방울들은 서로를 꼭 껴안았어요. 얼음 알갱이가 된 친구들도 보듬어 주었지요. 그렇게 물방울들은 여기저기 한데 모여 두둥실 떠다니는 하얀 구름이 되었어요. 산봉우리 근처에 모여있던 물방울들은 삿갓 모양의 안개구름이 되었어요.
햄햄, 너희들 덕분에 뜨거운 햇볕을 가릴 수가 있겠구나.
산 할아버지는 기분이 좋아 껄껄 웃으셨어요. 높은 하늘에 모여있던 물방울들은 얼음 알갱이들과 어우러져 몽글몽글한 양떼구름이 되었어요.
아이, 좋아라. 우리도 양들처럼 하얗고 부드러운 몸을 가지게 됐어.
그런데 얼음 알갱이가 되어버린 아기 물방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야, 신난다. 이제 어디든지 나풀나풀 날아갈 수 있게 되었어.
아하, 날아갈 듯 하늘에 가볍게 떠있는 새털 구름이 되었군요.
이제 더 이상 남들이나 새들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돼. 그렇지?
구름이 된 아기 물방울들은 행복해하며 제잘거렸어요.
안녕.
안녕.
끝!